나는 지금 고민이 있다. 코로나 때문에 나가지도 못하고 방 안에 틀어박힌 지 어언 한 달. 나는 지금 심심하다.
와우, 친구들! 대근육 시간이에요. 오늘은 선생님이 아주 재밌는 물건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이 밀대걸레예요. 밀대걸레는 주로 집에서 청소를 할 때 사용하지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조금만 바꿔본다면 아주 재미있는 놀이기구가 될 수도 있어요. 오늘은 선생님이 이 밀대걸레를 이용한 세 가지 놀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출발! 자, 첫 번째 놀이는 바로 이 공을 밀대로 쳐서 봉 사이에 집어넣는 게임이에요. 그런데 공이 없는 친구들은 의자나 물통 같은 걸 세워놓고 하면 되겠죠? 자, 해볼게요. 자, 봉 사이에 넣고 자세를 잡고 밀대로 툭! 자, 잠시 소란이 있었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공을 두고 밀대로 자세를 잡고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처럼 이렇게 봉 사이로 공을 쭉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만약 이 자리에서 하는 게 익숙해진 친구들은 자리를 바꿔가면서 하면 더 재밌겠죠? 자, 선생님은 한 이쯤에서부터 갈게요. 자, 어디 보자. 봉의 위치를 보고 각도를 계산해서 툭! 자, 이렇게 봉 사이로 공을 쑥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만약 이 자리에서 하는 게 익숙해진 친구들은 자리를 바꿔가면서 하면 더 재밌게 할 수 있겠죠? 자, 선생님은 이쯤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봉의 위치를 확인하고 바람을 확인하는 거예요. 오케이. 자, 자세를 잡고 툭! 오케이! 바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때요? 정말 재밌겠죠? 자, 두 번째 게임은 이 공을 밀대로 쳐서 여기 보이는 이 봉들 사이로 공을 끌고 가는 게임이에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봉들의 위치를 확인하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마지막 넷! 자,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공이 없는 친구들은 아까와 같이 의자나 물병을 세워놓고 하면 된답니다. 어때요? 아주 재밌죠? 자, 세 번째 게임은 바로 이 밀대로 여기 있는 공을 쳐서 다른 공들을 맞춰보는 게임이에요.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자, 자세를 잡고 툭!
바로 이렇게 하는 거랍니다. 흩어진 공들을 다시 한번 쫓아가서 쳐보도록 할게요. 자, 공을 한번 쳐봤더니 이렇게 흩어져 있어요. 흩어진 공도 다시 한번 이 밀대로 쳐볼게요. 자, 자세를 잡고 툭! 나이스! 바로 이렇게 공을 쳐주는 거예요. 어때요? 정말 재미있겠죠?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선생님과 함께 밀대걸레를 이용한 세 가지 놀이를 배워봤어요. 그런데 여러분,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요. 밀대걸레를 사람에게 휘두른다거나 혹은 좁은 방 안에서 밀대걸레를 휘두르다 물건을 깨트리기라도 하면 그러니 여러분들은 넓은 방안이나 넓은 공간에서만 밀대걸레를 가지고 노는 거예요. 약속할 수 있겠죠? 그럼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도구로, 더 재미있는 놀이로 여러분들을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